스타크래프트의 기본적인 전개는 자원을 모아 건물을 짓고 유닛을 생산해서 전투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원인 광물, 이거를 보통 미네랄이라고 불러요.
음.
음.
그리고 베스핀 가스가 필요한데요. 미네랄은 모든 종류의 생산 활동에 거의 필수적이고 베스핀 가스는 고급 유닛이나 건물, 각종 업그레이드 연구에 사용됩니다.
음, 싸우기 전 기초를 다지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효율적으로 자원 관리가 필요해 보여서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는 게임 같아요. 저그, 프로토스, 테란, 스타크래프트를 잘 안 하는 사람도 종족 이름은 다 한 번씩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종족에 따른 차이가 있을까요?
네, 스타크래프트는 종족에 따라 각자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는데 이 특징들이 인구수 관리, 건설, 유닛 생성 등에 영향을 미쳐서 종족별로 개성이 잘 드러난다고 할 수 있어요. 테란은 수비 위주의 정면 싸움 중심이고 저그는 게릴라 위주의 속도전 중심, 프로토스는 양쪽 특성을 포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종족에 따라서 싸우는 방식도 차이가 크니까 종족을 선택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스타크래프트를 아는 사람이 많은 이유는 임요환 선수와 홍진호 선수 덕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임요환 선수는 테란의 황제로도 불리면서 아직도 독보적인 프로게이머로 언급이 되고 홍진호 선수 역시 멋있는 프로게이머이자 똑똑한 예능 캐릭터로 유명하잖아요. 특히 만년 이 등이라는 그 밈은 정말 이백 년이 지나도 안 없어질 것 같아요.
이거는 홍진호 선수가 이 등만 해서 더 유명해진 게 아닐까.
그쵸?
네.
음, 그쵸, 그쵸.
음, 그러면 또 이게 이럴 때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야죠. 네. 일 년 일 등 하기. 아니면 십 년 동안 이 등 하기.
이거는 상금이 얼마가 걸려있냐.
네.
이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응.
음.
아, 그렇네.
만약에 둘 다 상금이 없다면은 전 일 년 일 등이 나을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네, 한 종목에서 정점을 찍어봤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쵸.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유관이냐 무관이냐 차이는 많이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근데 상금이 많이 걸려있으면 그냥 이 등 열 번 해서 돈 타먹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
음, 좋죠, 좋죠.
네, 네.
오. 혹시 엠비티아이 S신가요?
에, 둘 다 반반 나와요. 네. <laughs>
음, 저도 딱히 특별한 상금이 없는 경우라면 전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 음.
왜냐면 이게 십 년 동안 이 등을 한다고 해서 제가 오 년 뒤에도 그거에 대해서 뭔가 메리트를 스스로 가질지 아닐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하루하루도 다른 건데 어떻게 십 년 동안 그거에 대해서 애착을 가질 수 있겠어요.
음. 음. 그쵸.
저는 그래서 딱 그 애정과 열정이 있을 때 일 년에 일 등을 한번 해봤다, 그 안에.
음,
음.
딱 그런 생각에 저는 일 년에 일 등 하기를 뽑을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저는 좀 약간 야망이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사실 저도 일 년 일 등이에요.
음,
음,
어쨌든 일 등 해봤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냥 뭐 십 년은 모르겠고, 어, 일 년 일 등 했는데 뭐. 그래서 저도 일 년 일 등 하기를 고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 등 홍진호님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한번 이제.